하나, 둘, 셋. 시작.
선생님을 좀 소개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이쪽은 부산에서 살았고 이 유조교가 하는 이 마- 한국말은 부산 스타일,
네. 음.
내가 하는 말이 표준어, 서울말, 서울말이에요.
서울. 서울말. 네. 천천히 말해요.
천천히.
천천히 말한다고 서울말 아니에요.
아, 아 진짜요? <laughs> 이해해요.
서울말은 끝에만 올리면 된다면서?
아, 아, 그 제가 저 선생님 시켜준다고 해서 왔는데
아,
네.
그 사투리를 써서 선생을 안 시켜준대.
음.
아니지, 아니지. 유조교가 부산말을 하니까 나중에 블루베리 스무 <laughs> 그 나중에 표준어하고 부산말하고 어떻게 다른지 그런 것도 또 알려주고 이렇게 할 거니까 또 그때는 잠깐 유조교가 아니고 조교직을 내려놓고 그렇게 하면 되니까.
할 수 있어요. 예.
자, 지금은 지금부터는 이제 선생님이에요, 선생님.
네. 선생님. <laughs> 아,
웃어? <laughs> 자, 일단 선생님 이름이 너무 궁금하시죠, 여러분?
네.
자, 선생님 이름을 먼저 적겠습니다.
차은우. 뭐예요?
선생님 이름이에요.
이름?
네.
아니요.
차은우 야 선생님.
<laughs> 이름이라고요, 차은우.
차은우.
차은우 선생님이에요, 오늘부터 제가.
누구 이름?
내 이름. 자, 선생님 이름은 다, 다 따라해주세요. 차은우 선생님.
차은우 선생님.
아닙니다.
반장. 손 들고 있어. 반장 손 들고 있어.
차은우 배우예요.
장난.
아? 아, 차은우. 그 배우.
아, 몰랐어? 아, 몰랐어?
아, 아까 몰랐어요.
아, đúng rồi hả?
Đúng rồi, đúng rồi, 너무 잘생겨요.
giờ mới nhớ.
그 차은우.
영화 뜨거운 나처럼.
아니요.
차은우.
그 자, 차은우 배우.
아, 티, 티 왜? 어제 속이 안 좋아?
하나도 없어.
이렇게 부르면 돼. 옆 선생님.
옆 선생님.
네. 한국에서는 좀 짧게 불러.
옆 쌤.
어, 옆. 자, 이제 선생님을 만났으니까 자, 반장.
네.
자, 인사를 해야죠, 선생님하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오늘 보니까 학생들이 진짜 미모가 하나같이 아무도 없어요, 미모가. 아니, 장, 장난이에요.
없어요?
장난, 장난이에요. 내가 선생님 지금 아파서 감기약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정신이 없어요. 자, 오늘 안 보여요.
그래서 미모 없어요.
어쨌든 오늘은 레벨 테스트를 볼 거야. 레벨 테스트. 근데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아요.
네, 네.
아주 쉬워요.
진짜요? 안 쉽지 않아요.
쉬워요. 오. 쉬.
그럼 이런 거는? 이런 거는? 티는 예쁘다.
싫어요.
<laughs> 아주 어려운 질문이었는데? 이거는, 이거는 정답이 두 개 있어요. 티는 예쁘다라고 적은 사람도 정답. 그리고 아니, 내가 더 예쁘다라고 적은 사람도 정답. 자, 아, 오케이.
맞아. 네.
앞으로.
앞으로.
반장 좋은 거예요.
네. 하나. 둘. 감사합니다.
두.
그게 small, small whiteboard야.
이 là 귀여운 한 귀여운.
chút.
섹시.
섹시.
chút crazy. 미친 쭉. 미친 쭉.
미쳤어.
괜찮아.
어때요?
아니야, 좀 그 정도 안 미쳤어.
미친?
조금 미친 쭉?
조금 미친 쭉. 쭉.
아, 오케이, 오케이. 예쁜 티 약간.
예쁜 티야. 여러분 이거 섹시예요.
헌은 헌도 헌이도 적어. 헌이라고.
아니. 아니.
헌, 아, 한이구나. 한이, 아, 아 한으로 표, 발음하는구나.
하니.
자, 이제 레벨 테스트를 진행을 해볼게요.
나.
레벨 테스트. 치팅하면 안 돼요. 하, 한이야, 쭈 언니 적고 있는 거 이렇게 몰래 이렇게
카메라 있어요.
아, 카메라 있어요.
카메라.
이렇게 쭉 이렇게.
나중에 똑똑한데?
좋네.
어. 나중에 내가 카메라로 확인할 거야. 어? 자, 준비. 일 번. 구독.
구독.
구독. 구독. 잘했어.
Sao em đừng gì? Cái ti ti thường.
쭉 꺼.
Ti thường ti thường.
좋아요.
좋아요. 띵띵.
와.
띵띵.
이거 어느 나라 writing이야? 근데 거의 뭐 느낌은 맞았어. 어?
저 정도면 뭐.
어, 이 지, 아, 아까도 보니까 이 지읒을 저렇게 배웠나봐. 리을 비슷하게.
Bị đẹp dữ trời.
흘림으로. 삼 번.
네.
알림 설정.
그래?
야, 쭉.
아.
술술 써내가는구나, 술술. 아, 티, 야, 티. 알림 설정. 어, 야.
Tiếp chứ là.
아니, 아니, 아, 야, 아니.
어.
야, 알림 사정.
알림
오.
자, 그러면 쭈비 대표로 일 번이 뭐였죠?
알림. 살.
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맞았어. 잘했네.
잘했네. 하지만 이거는 테스트가 아니었습니다. 자, 이제부터 테스트를 할 거예요. 지금부터 테스트야. 받아쓰기는 다섯 문제입니다. 다섯 문제.
다섯 문제.
어, 야간 학교, 대한민국, 나트랑, 하늘은 맑다, 문이 닫히다.
학생들이 조금 음, 그럴 수도 있습니다.
어, 내 발음 좀 이상하지 지금.
네, 좀 어려워요.
어, 실로이?
실수하면 옆쌤 때문에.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마지막. 자, 오 번. 옆집 형과 차은우는
아, 왜?
닮았다.
약간 학교.
야간 학교. 오케이. 이,
오케이.
잠깐 잠깐 이거는 선생님의 발음의 문제가 혹시 약안이라고 발음하셨나요?
이 번. 야간. 네, 안 씌워갖고. 야간 학교. 귀여워 아주. 이 번 대한민국. 삼 번 나트랑 하늘은 많다.
많다.
어. 아, 이거 사 번도 좀 저, 저 앞부분이 아, 문 발음이 좀 이상해 지금.
눈이
코맹맹이 소리와 목이 지금 잠겨가지고.
문 chứ thầy?
눈 chứ có mắt chứ.
문, 문. 내가 문이라 그랬어.
문.
미안해. 아, 미안. 아니, 실, 진짜 미안해. 오 번 옆집 형은 차은우 다 안 닮았다.
<laughs> 네.
오케이.
아, quên.
안다, 안다.
맞아.
자, 유조교 점수 적어주세요.
예. 예.
적어주세요. 그, 어, 적어주세요.
성적표. 근데 사실 조금 애매한 게 사 번은 만약에 선생님께서
어. 아, 눈이 다치다면 이건 맞아야 되는 거네?
예, 발음을 그렇죠.
그냥 다친 거니까. 아픈 다치다는 거니까.
그렇죠.
아, 이 점.
T 이 점입니다.
T 이 점.
이 점?
이 점. Out of five.
와, 박수!
와!
Đúng luôn.
현재 일 등.
anh chị?
현재 일 등.
이 등.
T 현재 이 등.
이 등.
어?
쭉! 세 개?
삼 점.
세 개.
Mấy cái?
야간학교, 대한민국, 나트랑 하늘은 맑다.
말다.
음.
아.
야, 내가 발음이 이상했나봐.
Đúng rồi.
사
Lớp học đều.
다들 눈이라고.
번은 정말.
Này mình cũng chị cái từ mặt tè vô cái từ mặt tè là từ
어, 눈이 까지다도 까지긴 하는 거니까. 야,
인정.
này nè.
인정해주자 이거.
Ok.
한이도 삼 점.
Tạ chi, tạ chi.
Ồ, sắp chết hả?
응, 삼 점.
Ba điểm.
말다.
Ừ,
이거는 약간 술, 술, 술밖에 생각이 안 나요.
Tè.
술을 말다. 이런, 이렇게 쓰는.
Ừ.
예?
À, 그, 그, 그,
예?
왜 다 성인이야 여기.
이렇게.
어, 술을 말다.
말다?
어, 그 폭탄주를 말다 뭐 이런 거 쓰는 건데, 한국에 대한 레벨 테스트.
응.
이 세 가지 색깔을 사용해서 한국 태극기,
À.
Trời trời ơi.
태극기를 서로 그리세요.
À.
괜찮아. If you get wrong, it's okay. 이 수업은 너네가 이걸 이미 알고 있나 모르고 있나를 테스트하는 수업이 아니야.
네.
If you get wrong, it's okay. Don't worry. I will give you thirty seconds. 는 너무 짧겠지? 삼십, 삼십 초 너무 짧지?
삼십 분.
삼십 분?
삼십 분.
오 분.
어, 시작!
시작, 시작. 이렇게, 이렇게.
야, 이미 맞췄다, 쭈분. 야.
우와.
야.
맞아.
어, 아니, no, no cheating. 야.
이야, 쭉.
<laughs>
비슷해, 비슷해, 다들.
예.
아, 다리. 오케이.
Ờ, xin nhắn.
끝.
생각해보면 베트남 national flag가 조금 easy.
À.
한국 국기는 조금 어려워.
네.
어, 어려운데 오늘을 계기로 정확하게 이해하고 알면 돼.
지금 굉장히 당황해하는 표정과.
Không nhớ. Không nhớ.
<laughs> 해말 같다. 좋았다. 정답을
Cả bất ngờ.
네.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답을.
네.
우리 유조교가
예? 예?
<laughs>
뭐, 뭐라도 해야지 이제. 한국의 태극기인데 한국 사람들도 많은 실수를 해요.
네. 어?
많은 실수, 진짜로 많은 실수를 해요.
음.
첫째로 실수를 하는 부분은 위에가 red, 밑에가 blue.
음.
어, 아니, 내가 봤을 때 쭈파고 한이는 이렇게 본 것 같아, 태극기를. 너네는 이렇게 봤나 봐. 또
좀 이렇게. <laughs>
Ờ, là trên đúng không? Ờ.
어.
Pokemon.
어.
Ờ, là màu đỏ ở trên hả?
음.
Âm dương mà, âm dương mà. Âm dương. Âm dương. Ờ, là phải ba ba gạch bên này.
어, 그래?
Biết hai.
아, 거기부터!
<laughs> Ờ, là bên này. Trời ơi.
Ủa, sai rồi, cái này bé.
Wow, à là xe xe ờ, ý nghĩa của từng cái gạch đó.
Wow, ý nghĩa của từng cái mà mình không mình không có biết.
Không có không có học bài.
그리다. 맞아요.
그리 그리 다 아,
위에가 red, 밑에가 blue.
위에
이렇게 그리면 안 돼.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서 위로 올라가.
아.
이거를 그래도 내가 한번 다시 제대로 저걸 보고 한번 그려봤으면 좋겠어. 정확하게.
어.
그래서 요, 요 안에 있는 부분만 지우고 Can you redraw?
귀여워. 오케이.
어, 이거 다시 네모부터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그려. 어.
다시 다시.
Easy.
Easy.
오.
삼, 사, 오, 육.
여기 이렇게 삼, 사,
그 뭔가 이상하다 근데.
오, Ok.
자, 이거를 지금 내가 이래서 어 이래서 다시 한번 그려보라 그런 거야, 쭈바.
À, lộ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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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ộn. Nó phải
아까 이거 잘못 그렸잖아.
네, 네, 네.
그래서 한번 다시 그려보는 게 그래도 머리에 한번 공부를 할 수 있는 부분이라.
네.
오케이, 잘했어.
네.
쭈도 잘했고 한이도 잘해가고 있어.
네. 파이팅. 오케이.
오케이, 다시 한번. 한이도 잘했어. 어, 이거 앞으로 다시 한 번만 보여주세요. 오, 여이마. Good, good, good.
Good, good, good.
자, 오늘의 마지막 마지막 질문인데, 내가 지금 우리 단톡방 단체에 있는 잘로에 사진을 지금 보냈습니다.
네.
요 사진에 요 끝에 우측에
음.
네.
이거 이거 밑에 거 이름이 뭘까요?
네. 제주도.
섬 이름이 뭘까요?
제주. 도.
티?
몰라. 네, 몰라.
몰라? 한이? 부산도? <laughs> 어, 아, 좋은데?
뭔가
부산도가 어, 뭔가 좀 어울리긴 한다. 아, 퀴즈 같은 거지. 테스트는 아니고 한국의 유명한 섬 이름이 우리가 알고 있는
음.
나미.
이거야, 이거. Like a 푸꾸옥.
음.
음.
푸꾸옥 in Vietnam. Bigger one called 울릉도.
울릉도.
Smaller one called 독도.
Small song. 독도.
근데 발음 이상해?
독, 독도 처음 들어봤어요?
네.
네.
음. 한국 사람들한테는 되게 중요한 섬이 있는데 그 섬 이름이 독도야.
독도.
음.
음.
그 작은 섬.
음.
조그만 섬.
왜?
그 왜 그러냐면
왜 조금 해?
유명해요?
유명하기도 하지만 그 섬이 있어야 한국의 바다 지도라는 게 있거든. 그래서 어디까지가 한국 영역, 아무데나 여기가 바닷가라고 저 끝에까지 가서 베트남 바다야 하면서 fishing을 할 수가 없어.
음. 음.
네.
여기도 그 지역이 있어. 바다에도
응, 응.
음.
여기까지만 베트남 사람들이 와서 물고기 잡아도 오케이.
네.
음.
이런 이런 게 있어.
네.
근데 한국도 저 독도가 있기 때문에 좀 더 더 넓게 한국의 오른쪽, 오른쪽 그 바다를 좀 더 더 넓게 쓸 수 있는 거지.
음.
아니, 안- 저 독도가 없으면 일본이 더 바다를 넓게 쓰는 거야.
음.
그래서 한국 사람들한테는 제주도도 제주도도 되게 중요한 섬이지만
예. 응.
음.
저 독도를 되게 소중하게 생각하는 섬이야.
이거 이번 관련 있어?
음, 음, 맞아, 맞아.
음.
일본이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요. 그 독도는 한국 땅.
그래서 뭐 지금 당장 막 머릿속에 기억은 못 하겠지만 어느 순간 네가 어 독도 이런 걸 들으면 어?
독도.
독도.
어 한국에서 한국 사람들이 좋아하는 섬이네. 이 정도는 알고 있는 게 좋지. 제주도만 알고 있기에는 너네는 우리가 같이 야간 학교 하는 거에 좋은 점, 이런, 이런 게 좋은 점이야.
음.
그냥 책에서 보면 아마 잘 안 나와 있을 거야, 그런 게.
네.
만약에 독도가 어디 나라 땅이냐 물어보면 한국 땅이라고 해주세요.
음.
Ờ.
오케이?
Ok.
네.
네.
자, 다 같이 독도는
한국 땅이에요.
역시 반장.
잘해요.
자, 두 번째 수업은 여기까지.
끝.
끝.
와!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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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